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국적인 <laughs> 자리인지 모르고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먼 걸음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괜찮으세요, 컨디션? <laughs> 네. 네, 굉장히 쑥스러운데, 저는 콜핑은 모델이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콜핑 등산복 입고 트레킹도 다녀오고 또 여기서 챙겨주셔가지고 침낭을 굉장히 좋은 걸 챙겨주셨어요. 그래서 영하 20도에서 비박도 해보고 덕분에 아주 따뜻하게 잘 있다 왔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브랜드에 자부심도 있고 굉장히 감사한 마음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모이신 분들 다 지점에 계신 분들이라고 들었는데 정말 수고 많으시고 네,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서현진 씨도 오늘 뭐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념사진 이렇게 함께 하실 분들은 정중하게 요청을 해서 사진 찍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.